안녕하세요. 아, 부여의 웃골농원입니다. 자, 호박이요. 맷돌호박이, 친환경 맷돌호박이 아, 일 차에서 열려서 익었고요. 이 차에서도 이게 거의 다 익어갑니다. 이 차에서 열린 것도 이렇게 많이 크고요. 그래서 그 공중재배해서 아, 수확 시기가 이제 곧 다가옵니다. <laughs> 이게 한번 모아보면 이게 아, 너무 재밌어요. 이게 지금 호박이요. 아, 개수도 다 실 수도 있고 이렇게 대롱대롱, 예, 매달려서 너무 좋습니다. 올해는 그 상당히 크기 한번 보십시오. 크기가 얼마나 큰지. 아, 이런 것 같은 경우는 한 십, 십이 킬로그램 정도 나갈 것 같은데요. 한 십이 킬로그램 정도, 예, 아, 엄청나게 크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그 친환경, 친환경 농사하다 보니까 이렇게 그 호박이 대롱대롱 많이 열릴 때도 있네요. <laughs> 아, 너무 재밌고, 예, 수확 시기가